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단백질 섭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근육만을 위한 단백질이 아니라 건강한 노화와 생존력을 위한 필수 영양소로서의 단백질입니다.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체력이 떨어지는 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여기지만 그 실체는 종종 근육 감소, 즉 근감소증입니다. 근육이 줄어들면 기운이 빠지고 움직임이 둔해질 뿐 아니라 낙상, 골절, 인지 저하로 이어지며 삶의 질 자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근감소증을 하나의 질병으로 공식 분류하고 있으며 국내 통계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삼십 퍼센트, 팔십 세 이상은 절반 가까이 근감소를 겪고 있습니다. 이 문제의 핵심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단백질 부족입니다. 일반 성인의 경우 하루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이지입니다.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약 사천팔백칠십 이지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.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국내 일부 조사에 따르면 노년층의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단백질 권장량에 미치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식욕 저하, 씹기 어려움, 위장 기능 약화 등 노화에 따른 생리적 변화 때문입니다. 또한 단백질은 단순히 양보다 품질이 더 중요합니다. 좋은 단백질은 여덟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으며 소화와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을 말합니다. 더블유에이치오와 에프에이오가 제시한 단백질 품질 지표인 피디씨에이에이에스 기준에 따르면 유청 단백질, 대두 단백질, 달걀 흰자 단백질, 이 세 가지는 점수 일 점 영, 즉 최상급 단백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고령층에서는 소화 흡수 능력 자체가 약화되기 때문에 무엇을 먹느냐보다도 어떻게 흡수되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. 그렇다면 효율적인 단백질 섭취를 위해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? 일. 당 함량이 낮거나 무첨가 제품 선택. 노화로 인한 혈당 민감도 증가를 고려해 저당 또는 무당 단백질 식품이 안전합니다. 이. 유청과 대두 단백질의 복합조합 여부 확인. 이 조합은 흡수율이 높고 동식물성 단백질의 장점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. 삼. 부원료의 기능 확인. 소화효소, 유산균, 비타민, 마그네슘 등이 포함된 제품은 위장 부담을 줄이면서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단백질은 한 번에 몰아서 먹기보다 아침, 점심, 저녁에 나눠서 섭취해야 합니다. 간이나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죠. 단백질은 단지 근육을 위한 성분이 아닙니다. 면역세포 생성, 호르몬 합성, 상처 치유, 체온 조절, 뇌 기능 유지, 이 모든 기능에 관여하는 생명 유지의 핵심 성분입니다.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근육부터 분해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이로 인해 노쇠가 가속화되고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. 지금 내 식단 속 단백질 섭취는 충분한가요? 매일의 식사 한 끼가 십 년 뒤 내 몸을 결정합니다. 건강하게 걷고 움직이고 스스로 삶을 영위하는 노후를 위해 단백질 섭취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근거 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